2년 전 10월 7일 오후 3시 47분 제 아버지는 쓰러지셨습니다. 그날 아침 아버지는 건강을 위해 망고 한 접시, 바나나 2개, 포도 한 송이를 드셨습니다. 건강해지려고 드신 그 과일이 아버지를 쓰러뜨렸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저는 영양학을 공부한 사람으로서 2년간 한 가지 질문에 매달렸습니다. 과일은 정말 무조건 건강할까? 그리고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60세 이후에는 같은 과일도 완전히 다르게 작용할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오늘 20분 동안 과일을 보는 당신의 눈이 확연히 달라질 것입니다. 본 영상은 의학적 진단이나 치료를 대체할 수 없으며 개인차가 있으므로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말씀드립니다. 아버지의 병은 여러 복합적 요인 때문이었습니다. 유전적 요인, 스트레스, 운동 부족, 그리고 식습관까지. 하지만 그 일 이후 저는 과일과 혈당 관리에 대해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들을 발견했죠. 서울대 의대 노화연구팀의 2023년 발표에 따르면 60세 이후 혈당 조절 능력이 젊을 때의 50% 수준으로 감소합니다. 간과 신장 기능은 매년 약 1%씩 감소하고요. 젊을 때는 문제없던 과일도 나이가 들면서 혈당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지식을 어머니께 적용했습니다. 과일 선택을 바꾸고 섭취 방법을 조정했죠. 그 결과 6개월 만에 어머니의 공복 혈당이 140에서 95로 떨어졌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혹시 지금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과일은 다 똑같은 거 아니야? 나는 건강하니까 괜찮아. 우리 집은 대대로 과일 많이 먹었어. 그렇다면 왜 60대 이상 당뇨 유병률이 30년 전보다 3배 증가했을까요? 질병관리청 2023년 통계에 따르면 60대 이상 10명 중 3명이 당뇨 또는 당뇨 전단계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그 답을 드릴 것입니다. 오늘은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섭취량 조절이 필요한 과일 4가지. 둘째, 적극 권장하는 과일 4가지. 셋째, 실천 가능한 하루 루틴입니다. 실천 가능한 혈관 관리입니다. 하루 루틴은 뒷부분에서 공개할 예정입니다. 집중해주세요. 먼저 섭취량 조절이 필요한 과일 4가지입니다. 먼저 중요한 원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완전히 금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섭취량과 방법을 조절하면 됩니다. 60세 이후에는 혈당 지수가 높거나 당분이 많은 과일을 섭취할 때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남은 당분은 혈액을 타고 돌다가 혈관벽에 부담을 주고 염증을 유발할 수 있죠. 첫 번째는 망고입니다. 망고는 비타민이 풍부하고 맛있는 과일이지만 당도가 13%에서 15%로 매우 높습니다. 중간 크기 망고 하나에는 약 45g의 당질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는 흰쌀밥 3분의 1 공기에 해당합니다. 특히 태국산이나 필리핀산 망고는 품종 개량으로 당도가 더 높아졌습니다. 미국 당뇨학회 저널인 Diabetes Care 2019년 연구에 따르면 망고의 풍부한 과당 프럭토스는 포도당 글루코스보다 간에서 중성지방으로 전환되는 비율이 높아 혈중 중성지방을 더 많이 증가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Journal of Nutritional Biochemistry 2021년 연구에서는 과당 과다 섭취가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만약 드시고 싶다면 한 달에 한두 번 작은 조각 서너 개 정도만 식사 후에 드시기 바랍니다. 절대 통째로 한 개를 드시면 안 되며 냉동 망고나 망고 주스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숙성도가 높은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간편해서 아침 식사 대용으로 많이 드시는데요. 주의가 필요합니다. 바나나가 익을수록 검은 반점 슈가 스팟이 많아지면서 전분이 전부당으로 바뀝니다. 슈가 스팟이 가득한 잘 익은 바나나 한 개는 약 27g의 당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호주 시드니 대학교가 개발한 혈당지수 Glycemic Index 데이터베이스에 따르면 잘 익은 바나나의 혈당지수는 약 60으로 중간 수준입니다. 반면 덜 익은 녹색 바나나는 혈당지수가 약 42로 훨씬 낮습니다. American Journal of Clinical Nutrition 2018년 연구에서는 바나나의 숙성도가 높을수록 혈당 상승 속도가 빨라진다고 보고했습니다. 또한 바나나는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지 못해 1시간도 지나지 않아 다시 배가 고파질 수 있습니다. 바나나를 드실 때는 절대 단독으로 드시지 마시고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 또는 당분이 없는 그릭 요거트와 함께 드세요. 견과류의 지방과 단백질이 당의 흡수 속도를 늦춰줍니다. 바나나를 고를 때는 검은 반점이 적고 끝이 살짝 녹색을 띠는 덜 익은 것을 선택하시고 하루 반 개에서 최대 한 개가 적당합니다. 세 번째는 당도가 높은 포도, 특히 샤인머스켓입니다. 포도는 작아 보여도 당분이 매우 높습니다. 무심코 먹다 보면 얼마나 먹었는지 모르게 계속 손이 가죠. 포도 한 송이 약 300g에는 약 45g의 당질이 들어있는데 이는 흰쌀밥 반 공기에 해당합니다. 특히 샤인머스켓은 당도가 18브릭스를 넘어 일반 포도보다 훨씬 답니다. 또한 포도에 들어있는 옥살산 성분은 60세 이후 신장 기능이 저하된 상태에서는 칼슘과 결합하여 신장 결석을 만들 수 있습니다.
Journal of the American Society of Nephrology 2020년 연구에 따르면 옥살산이 풍부한 식품의 과다 섭취가 신장 결석 발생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특히 60세 이상에서 신장 기능 저하로 옥살산 배출 능력이 떨어지면 위험이 더 높아집니다. 건포도는 더 주의해야 합니다. 수분이 빠지면서 당분이 4배 이상 농축되기 때문입니다. 포도를 드시려면 한 번에 딱 한 줌 10알에서 15알 정도만 식사 후에 드시고 일주일에 한두 번이 적당합니다. 네 번째는 통조림 파인애플입니다. 생파인애플도 당도가 14%에서 16%로 높지만 통조림 파인애플은 절임 과정에서 설탕이 추가로 들어갑니다. 미국 농무부 USDA 영양 데이터베이스에 따르면 생파인애플 100g에는 약 10g의 당이 들어있지만 통조림 파인애플은 100g당 약 16g에서 20g의 당이 들어있습니다. 파인애플에는 브로멜라인이라는 소화를 돕는 효소가 있어 식사 후 디저트로 자주 선택되는데 식사 후에는 이미 혈당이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Nutrition and Metabolism 2017년 연구에서는 식후 추가적인 당 섭취가 혈당 변동을 크게 증가시킬 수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시중의 파인애플 주스는 대부분 당분과 향료가 추가되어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파인애플을 정말 드시고 싶다면 반드시 생파인애플로 아주 작은 조각 두세 개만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만 드십시오. 자, 여기까지 들으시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에이, 과일 좀 먹는 걸 가지고 그렇게까지. 나는 지금까지 잘 먹었는데. 그렇다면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난 6개월간 공복혈당 검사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질병관리청 2023년 국민건강영양조사에 따르면 60대 이상 10명 중 3명이 당뇨 또는 당뇨 전단계입니다. 몸은 조용히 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희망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적극 권장하는 과일 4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소개할 과일들은 과학적 연구를 통해 혈관 건강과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된다고 보고된 과일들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식탁에 올려보세요. 첫 번째 권장 과일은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을 유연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 혈압 안정과 혈류 개선에 기여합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교 공중보건대학원에서 진행한 Nurses' Health Study 연구 결과 Circulation 2013에 따르면 18년간 93,600명을 추적 관찰한 결과 베리류를 주 3회 이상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심근경색 위험이 32% 낮았다고 보고했습니다. 또한 Journal of Nutrition 2019년 연구에서는 안토시아닌이 혈관 내피 기능을 개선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블루베리의 큰 장점은 당도가 평균 10% 수준으로 망고나 포도보다 훨씬 낮다는 것입니다. 미국 당뇨학회 2020년 가이드라인에서도 베리류는 당뇨 환자가 비교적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는 과일로 분류됩니다. 냉동 블루베리도 생과일과 거의 동일한 영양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Journal of Agricultural and Food Chemistry 2014년 연구에 따르면 냉동 과정에서 안토시아닌 함량이 거의 손실되지 않으며 오히려 세포벽이 깨지면서 생체 이용률이 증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침 식사에 블루베리 반 컵 정도를 당분이 없는 그릭 요거트나 오트밀에 섞어 드시면 완벽합니다. 두 번째 권장 과일은 사과입니다. 하루 사과 한 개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서양 속담은 과학적 근거가 있습니다. 사과에는 케르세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혈관 내 염증을 억제하고 혈관 건강을 돕습니다. 미국 오하이오 주립대학교 Ohio State University 연구팀이 Clinical Nutrition 2012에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중년 성인 51명에게 4주 동안 매일 사과 한 개씩을 섭취하게 했더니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평균 23% 감소했다고 합니다. 또한 사과 속의 수용성 섬유질 펙틴은 혈중 콜레스테롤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European Journal of Clinical Nutrition 2016년 메타분석 연구에서는 펙틴 섭취가 LDL 콜레스테롤을 평균 6%에서 7% 감소시킬 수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사과의 가장 큰 장점은 혈당 지수가 약 36으로 매우 낮아 혈당을 천천히 올린다는 것입니다. 시드니 대학교 혈당지수 데이터베이스에 따르면 사과는 저혈당 지수 식품으로 분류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팁을 드립니다. 사과는 반드시 껍질째 드셔야 합니다. Journal of Agricultural and Food Chemistry 2015년 연구에 따르면 사과의 케르세틴과 폴리페놀 항산화 물질의 약 50%가 껍질에 집중되어 있다고 합니다. 아침 식사 30분 전에 중간 크기 사과 한 개를 껍질째 드시면 펙틴 성분이 위를 부드럽게 감싸주고 식사 후 혈당 급상승을 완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사과를 주스로 만들면 섬유질이 파괴되고 당분만 남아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으니 반드시 통째로 천천히 씹어 드세요. 세 번째 권장 과일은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식물학적으로 엄연한 과일이며 60세 이후 혈관 건강을 돕는 붉은 보석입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혈관을 노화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Neurology 2012년 핀란드 연구팀의 12년 추적 연구에 따르면 혈중 라이코펜 수치가 높은 그룹이 낮은 그룹에 비해 뇌졸중 위험이 55% 낮았다고 보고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토마토는 생으로 먹는 것보다 익혀서 섭취할 경우 라이코펜의 체내 흡수율이 2배에서 5배까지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Free Radical Biology and Medicine 2004년 연구에 따르면 토마토를 가열하면 세포벽이 무너지면서 라이코펜이 방출되고 시스 이성질체에서 트랜스 이성질체로 변환되어 생체 이용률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토마토 소스, 토마토 스튜, 토마토 달걀볶음이 생토마토보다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또한 토마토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체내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미국 농무부 데이터에 따르면 토마토 100g에는 약 237mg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방울토마토를 간식처럼 여러 개 드셔도 좋고 중간 크기 토마토 한 개를 식사 중에 곁들여 드셔도 좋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아침에 토마토 2개와 달걀 2개를 기름에 살짝 볶아서 드시는 것입니다. 단 시중에 토마토 주스나 케첩은 설탕과 나트륨이 많이 들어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 권장 과일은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겉모습은 채소 같지만 식물학적으로 엄연히 과일입니다. 아보카도는 과일 중에서도 매우 특별한데 대부분의 과일이 당분이 높은 반면 아보카도는 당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미국 농무부 데이터에 따르면 아보카도 100g에는 불과 0.7g의 당만 들어있습니다. 이는 사과나 블루베리보다도 훨씬 낮은 수준으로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몇 안 되는 과일입니다. 대신 아보카도에는 불포화 지방산이라고 부르는 건강한 지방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지방은 혈관 건강을 돕는 HDL 콜레스테롤 수치는 높이고 LDL 콜레스테롤 수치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미국 심장협회 AHA에서 Journal of the American Heart Association 2022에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30년간 11만 명을 추적 관찰한 결과 주 2회 이상 아보카도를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심혈관 질환 위험이 16%에서 21% 낮았다고 보고했습니다. 또한 아보카도에는 칼륨이 바나나보다 무려 2배 이상 많습니다. 미국 농무부 데이터에 따르면 아보카도 100g에는 485mg의 칼륨이 들어있어 바나나의 358mg보다 높습니다. 하루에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하며 아침 샐러드에 반 개 정도 썰어 넣거나 으깨서 통밀 토스트에 발라 드시면 좋습니다. 다만 아보카도는 칼로리가 높은 편이라 하루 한 개를 넘기지 않도록 하세요. 그리고 와파린 같은 혈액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분은 의사와 반드시 상담 후 드셔야 합니다. 아보카도에는 비타민 K가 풍부해 약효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블루베리, 사과, 토마토, 아보카도. 이 네 가지가 여러분의 혈관을 지켜주는 자연의 명약입니다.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서 어떻게 먹어야 할지 막막하시죠? 블루베리는 언제? 사과는 식전? 식후? 토마토는 생으로? 익혀서? 지금부터 그 모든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4가지 권장 과일을 어떻게 하루 식단 속에 자연스럽게 포함시킬 수 있을까요? 구체적인 혈관 건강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시면 식사 30분 전에 사과 한 개를 껍질째 드십시오. 이것이 혈당 급상승을 완화하는 첫 번째 방패가 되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아침 식사 중에는 방울토마토 5알과 아보카도 반 개를 샐러드로 곁들이거나 달걀과 함께 볶아 드세요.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아보카도의 좋은 지방이 만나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식사가 끝난 후에는 블루베리 반 컵을 당분이 없는 요거트에 섞어 드시면 완벽합니다. 이것이 혈관을 지키는 완벽한 아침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으십니다. 정말 이렇게만 먹어도 달라질까요? 네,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제 어머니의 6개월 만에 공복혈당 142, 95로 내려간 그 변화를 기억하십시오. 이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주의가 필요한 과일을 조절하고 권장 과일을 꾸준히 실천한 결과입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세 가지 황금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과일을 주스로 만들지 마십시오. 주스로 만드는 순간 섬유질은 파괴되고 당분만 남게 됩니다. Journal of the American College of Nutrition 2013년 연구에 따르면 과일 주스는 섬유질 제거로 인해 혈당 상승 속도가 통과일에 비해 약 3배 빠르다고 보고했습니다. 반드시 통째로 껍질째 씹어서 드셔야 합니다. 둘째, 아침 식전 30분 사과를 제외하고는 과일은 절대 공복에 드시지 마십시오. 식사와 함께 섭취해야 혈당이 천천히 오릅니다. Diabetes Care 2015년 연구에서는 식사와 함께 과일을 섭취할 경우 단백질과 지방이 당 흡수를 늦춰 혈당 급상승을 완화한다고 보고했습니다. 셋째, 아무리 좋은 과일이라도 적당량이 중요합니다. 하루에 두세 가지 종류의 과일을 알맞게 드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여기서 반드시 말씀드려야 할 중요한 사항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일반적인 가이드라인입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당뇨가 없으시다면 과일 제한이 덜 필요할 수 있고, 신장 질환이 있으시다면 칼륨 섭취를 주의해야 하며 약물을 복용 중이시라면 상호작용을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와파린 같은 혈액 항응고제를 복용하고 계시다면 비타민 K가 풍부한 아보카도나 일부 과일 섭취 전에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약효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과일은 여전히 중요한 영양소 공급원입니다. 금지가 아닌 현명한 선택이 핵심입니다. 무엇을 먹느냐만큼 어떻게 먹느냐가 여러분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제 어머니의 혈당이 개선된 것은 과일 선택 변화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식습관 개선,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관리 등 여러 요인이 함께 작용한 결과입니다. 과일 하나만으로 모든 것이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작은 변화가 큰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60세 이후 여러분의 과일 선택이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주의가 필요한 과일은 망고, 익은 바나나, 포도, 통조림 파인애플입니다. 섭취량과 방법을 조절하시면 됩니다. 권장 과일은 블루베리, 사과, 토마토, 아보카도입니다. 오늘부터 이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오늘 저녁 장보기에서 망고 대신 블루베리를, 바나나 대신 사과를 담는 그 순간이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 한 걸음이 10년, 20년 뒤에 건강한 노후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공유 부탁드립니다. 한 번의 공유가 여러분의 부모님, 형제, 친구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각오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2년 전 그날 저는 아버지를 잃을 뻔했. 하지만 그 경험이 어머니를 그리고 저를 바꿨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에게도 그런 변화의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